안녕하세요. 탱써니에요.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? 저는 오늘 애플이를 소개해 드리려고 영상을 촬영하게 됐어요. 애플이가 뭐냐 하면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요 달팽이들이에요. 노란색인지 주황색인지 아무튼 요 달팽이들이 너무너무 귀여워서 촬영하게 됐거든요. 지금 얘들이 먹고 있는 거는 보여드릴게요. 요 사료예요. 플레코들이 주로 먹는 사료라고 하는데 사료랑 애플이랑 전부 다 탱비님이 선물로 주셨거든요. 그래서 지금 열심히 먹고 있답니다. 그리고 간간히 출연하는 우리 친구들은 그 인어공주 리본을 만들고 있는 인어공주 리본에서 태어난 리본과 노멀들이에요. 이 친구들은 이자 강폭에서 지금 같이 살고 있는데요. 요 애플이들이 장점이 있더라고요. 지금 많이는 보여지지 않고 있지만 뒤에 나무가 보이시잖아요. 나무가 유목인데 유목에 이끼가 어마어마하게 꼈었어요. 막 하얀 색깔 뭐라고 해야 될까? 솜사탕 같은 그런 친구들이 막 붙어 있었었는데 흩날리면서요. 나무 보이시죠? 그 유목에 붙어 있었던 이끼들을 저 애플이들이 다 먹었어요. 근데 다 먹고 나서 이제 밥이 없을 테니까 사료를 넣어주고 있는데 저렇게 <laughs> 시간이 지나니까 옹기종기 들러붙어가지고 서로 막 경쟁을 하면서 먹더라고요. 이 모습이 너무너무 귀엽지 않나요? 여러분들도 혹시 유목을 키우시는데, 유목을 키운다 하면 좀 그렇고 유목이 있으신데 이끼를 처리하기 힘들다, 매번 유목을 빼가지고 칫솔질하기가 귀찮다 하시면 애플이를 키워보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이 친구들 귀여운 데다가 청소를 생각보다 엄청 잘해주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강추합니다. 단점은 그 샤프심 부러진 것 같은 똥을 정말 많이 싸요. 근데 똥을 오지게 싼다는 단점 말고는 일도 잘하고 귀엽고, 어, 장점이 많은 친구 같아요. 이 친구들도 열심히 키워서 번식해서 분양해 드릴 수 있도록 한번 잘 키워볼게요. 그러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요.